미래 식탁을 바꿀 대안 식재료 TOP 5. 1. 곤충 단백질. 유럽연합 EU는 2021년부터 귀뚜라미, mealworm 등을 식용곤충으로 공식 승인했습니다. 이미 유럽, 미국, 한국 등지에서 곤충 단백질바, 곤충 과자, 파우더 등이 판매 중입니다. 환경 부담이 적고 단백질 효율이 높아 미래 대체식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문화적 거부감은 여전히 큰 편입니다. 2. 배양고기. 2020년 싱가포르에서 잇저스트라는 회사가 세계 최초로 배양 닭고기를 판매 승인받았습니다. 이후 미국도 2023년에 업사이드 푸즈, 굿미트 등 일부 기업의 배양육 판매를 허가했습니다. 맛과 식감은 실제 고기와 유사하지만 현재는 생산 단가가 매우 높습니다. 대중적인 유통은 아직 제한적입니다. 3. 미생물 기반 식품. 미국의 에어프로틴, 솔로푸즈 등은 이산화탄소를 활용해 미생물을 배양한 고단백 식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직 식품으로 판매되는 경우는 제한적이지만 단백질 보충제, 우주식량, 미래 대체식 개발용으로 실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균류 기반 고기 대체품은 이미 유럽에서 상용화되었습니다. 4. 폐기물 리사이클 식품. 음식물 쓰레기나 농업 폐기물을 정제해서 사료나 식품 원료로 재활용하는 연구는 활발합니다. 일본, 덴마크 등 일부 국가에서는 농업 부산물 기반 식용 소재를 가공식품에 활용 중입니다. 하지만 음식물 쓰레기 자체를 식품으로 재활용하는 것은 위생규제와 소비자 인식 문제 때문에 아직 제한적입니다. 5. 인공 곤충 알. 실제 곤충 알을 식용화한 사례는 있지만 합성 곤충 알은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습니다. 식용 곤충의 고급화 곤충 캐비어에 대한 실험은 일부 기업에서 진행 중이며 아직은 실험실 수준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더 흥미로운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